그 뭐시냐, 첫 장이 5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 수열의 합이 SN인데, 그러니까 요게 이제 뭐냐면 n번째 항부터 SM부터 뭐 SM, 아이고, 합을 SN이라고 했을 때 SM에다가 SM 플러스 1, 그러니까 점점점 쓰자. 다 쓰려면 귀찮으니까 SM 더하기 4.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는 그 AN을 더한 게 SN인데 그 SN을 또 뭐 한 거야? 더한 거니까 합의 합이야. 합의 합. 그러니까 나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 거냐 하면, 뭐 물론 너희가 그냥 2차 함수 안 쓰고 그냥 너희가 푼다라고 치게 되면 어차피 이 수열의 AN을 구하게 되면 마이너스 4n 더하기 50에 4, 54니까 첫째 항이 50이니까 이거 SN 구하는 거는 뭐 이렇게 1도 아니지, 그치? SN 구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2의 n의 n 플러스 1, 그 다음에 54의 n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2n 제곱 더하기 52의 n 이렇게 너희가 써버릴 수가 있어. 좀 때려 맞출 수도 있어, 얘들아. 최대가 되는 자연수 n 값이니까 대충 넣어가지고 뭐 큰 거 찾을 수도 있는데 이거 좀 정확히 찾게 되면, 아 그리고 니네 이제 이거 갖다가 이거 구한 것도 물론 등차 수열의 합으로 갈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시그마 갖다 가는 게 좀 더 편리하단 말이야. 지금 뭐 한 건 줄 알겠지, 얘들아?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앞에 있고 이게 1부터 n까지 더해지면 2분의 n n 플러스 1이잖아. 뭐 그거 계산했을 뿐이야, 얘들아. 그래서 우리가 일단 SN은 그 마이너스 2n 제곱 더하기 54인데 52n인데 어차피 n은 자연수고 이 함수는 위로 볼록이란 말이야. SN이 위로 볼록이야. 그럼 이렇게 위로 볼록인 함수가 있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지금 몇이야? 26인데 너희가 4개 더해서 4개 합의 무슨 값? 최대가 되는 m 값을 찾아야 된단 말이야. 도대체 몇부터? SM이니까 SM부터 SM 더하기 4까지가 5개잖아. 누구 5개 더해야 되는지. 얘들아, 0과 26의 중점이니까 여기가 몇 되는 거야? 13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냥 함수값 합의 최대값 찾는 거야. 함수값들의 합. 그럼 당연히 13이 딱 대칭축에 껴있으니까 여기에 12가 있고 여기에 얘들아 11이 있을 거고 여기에도 얘들아 14가 있고 여기에 몇이 있겠어? 15가 있으니까 이런 거 5개 더하는 게 당연히 뭐가 되겠어? 함수값들이 제일 크니까 최대가 되겠지. 그러니까 가운데가 S13이 돼야 되니까 S11부터, 그러니까 M값이 몇인 거야? M은 11이 돼줘야 되는 거 아니겠니? 이거 괜찮겠어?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좀 풀어주는 걸로 이 문제 마무리 하시고.